위력을 간과하지 말라, 욕심의 위력을 간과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기간이 되면 많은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어, 저도 학창 시절 때 누가 이 시험 제도를 만들어서 학생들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까 불평불만을 했던 적도 많이 있지요. 굳이 시험 제도가 없어도 공부할 사람은 열심히 공부할 텐데 이 시험 제도로 이 어린 학생들에게 스트레스를 줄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들을 마음에 가졌습니다. 이 시험이란 제도가 사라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기대감도 좀 품게 되었지요. 어느 날 선생님께서 시험이 필요한 이유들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선 시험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배운 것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또 시험이 있어야 그동안 배웠던 모든 지식, 그 학문들이 자기 것이 된다는 겁니다. 암기하고 머리에 저장해야 자기 지식이 되기 때문에 시험은 꼭 필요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시험이 있어야 학생의 실력이 성장한다는 것이지요. 지식도 잘하고 그 배운 내용에 대한 학문의 이 범위가 넓어지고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은 꼭 필요하다라는 주장이셨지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시험이란 제도가 있지 않다면 내가 과연 공부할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때에 자신할 수 없거든요. 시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학문을 기르고 지식이 쌓여지며 내가 성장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끔 시험을 보다가 컨닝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뭐 저도 어, 컨닝에 대한 유혹을 많이 받아본 적도 있지요. 경쟁 학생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또 선생님에게 에, 에, 징벌, 이 책망을 받고 싶지 않아서, 그리고 나를 또 인정받고 얘가 좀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컨닝에 대한 유혹을 떨쳐버리기 힘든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컨닝을 할 때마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았습니다. 왜 하나님은 시험 제도를 만드셔서 이 컨닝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시냐라고 한탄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런 내용을 들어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왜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만드셔서 하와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시는 것일까? 그런 질문 많이 받아보지 않았습니까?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드셔서 인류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셨을까? 만들지 않았으면 죄에 빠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질문을 받는다는 거죠.
그런 질문처럼 왜 하나님이 시험 제도를 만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컨닝의 유혹에 빠지게 만들고 컨닝이라고 하는 죄에 빠지게 만들까라고 하는 이 불평을 쏟아놓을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선악과를 먹게 된 하와의 그 범죄가 하나님 때문입니까? 아니면 하와 본인의 잘못 때문입니까? 컨닝하게 된 그 학생의 잘못이 시험 제도를 만든 하나님께 있습니까? 아니면 그 컨닝의 유혹을 떨치지 못한 본인의 책임입니까? 본인의 책임이거든요. 하나님의 선악과를 만드셨지만 그 선악과를 먹게 된 것은 하와가 뱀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한 그 마음에 있는 욕심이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남들보다 잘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칭찬 듣고 싶은 욕심이 컨닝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시험을 보는 이유는 성장을 위해서 보는 것이지만 컨닝하는 이유는 욕심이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는 하나님과 인간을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그런 과실나무이지만 선악과를 먹게 된 것은 욕심 때문이죠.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 욕심이 뱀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에서 죄에 빠지게 만든 것처럼 이야기하죠. 왜 시험제도를 만드셔서, 왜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빠지게 만드냐, 모든 그 핑계를 하나님께 돌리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고난을 만나게 하시고 또 시련에, 시련을 만나게 하시는 그런 경우는 하나님이 만드시지만 우리를 유혹해 죄에 빠지게 만드는 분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시험을 두 종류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고난, 시련, 이것을 시험이라고 말하지요. 또 하나는 유혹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시련과 고난은 테스트이지만 유혹은 tempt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그 두 단어를 한글로 번역하면 모두 시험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우리는 시련을 겪는 것과 유혹을 당하는 것을 같은 것으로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분명 시련과 유혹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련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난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인생의 고난과 시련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만나는 고난과 시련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우리를 연단케 하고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고난과 시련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러나 유혹은 다릅니다. 유혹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욕심이 만들어낸 결과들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욕심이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고난과 시련, 곧 테스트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만 우리를 유혹하는 tempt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요셉의 경우를 보면 요셉은 인생의 큰 시련을 만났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지요. 아버지 곁을 떠나 애굽 보디발 집에서 노예로 살았던 요셉의 인생을 보면 그가 당한 인생의 시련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를 연단하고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이끌기 위해서 요셉을 애굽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지요. 요셉의 인생에 만난 모든 고난과 환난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보디발 집에서 노예로 살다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합니다. 그 유혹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지요. 만약 요셉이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했던 사람이라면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내가 거절할 경우에 지금까지 쌓아 올렸던 본인의 안락한 삶들이 무너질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요. 본인이 모함을 받을 수도 있고 신분 상승했던 이 기회를 또 잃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죠. 편안함과 안락함과 안식과 모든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욕심이 있었다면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치기 매우 어려웠다는 것이지요. 그가 보디발 아내의 유혹에 수락했다면 그럼 그것은 누구 탓입니까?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보낸 하나님에게 원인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디발이 요셉을 사도록 하셨던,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하셨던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지요. 본인 안에 있는 욕심이 원인이 되어서 그 욕심 때문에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시련과 유혹은 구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험과 내 욕심에 끌려 죄를 짓는 것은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시련을 의미합니다. 고난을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 하늘의 상급을 주기 위해서 우리의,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시키기 위해서 보낸 시련이 바로 십이 절에서 말하는 시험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여기서 말하는 단어 시험은 tempt입니다. 유혹이죠. 그래서 시험이란 단어를 유혹, 유혹으로 바꿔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사람이 유혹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유혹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유혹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유혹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유혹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자, 시험은, 테스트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만 tempt, 유혹은 우리 욕심이, 욕심에 이끌려 유혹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 가지 유혹을 하지요. 돌로 떡을 만들라. 그리고 성전 위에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하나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너의 발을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것이다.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온 천하를 보여준 뒤에 나에게 절하면 이 눈에 보이는 모든 천하를 너에게 주겠다라는 세 가지 시험이 왔습니다. 이 시험은 유혹이지요. 예수님 마음속에 욕심이 있었다면, 능력을 과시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다면, 내가 돌을 떡으로 만들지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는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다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아? 내가 어떤 존재인데 하나님이 내가 이 높은 성전에서 뛰어내리면 나를 붙들어 주실 거야. 그런 과시욕이 있었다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갔을 것입니다. 온 천하 만물을 보고 이 모든 것을 내가 갖고 싶은 욕심이 있었다면 사단에게 절하라는 그 유혹에 넘어갔을 것입니다. 유혹은 사단이 주는 것이고, 유혹에 넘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이 하실 그렇게 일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욕심에 이끌려 유혹에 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험은 우리 믿음을 성장시키지만 사단이 준 유혹과 그 유혹과 맞잡은 우리의 욕심이 우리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는 욕심이 있으면 모든 곳이 유혹의 장소가 되지만 욕심이 없으면 모든 곳이 은혜의 장소, 훈련의 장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광야는 은혜의 장소입니까? 아니면 유혹의 장소입니까? 유혹의 장소도 되고 은혜의 장소도 되는 곳이 광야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 마음에 욕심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가 처한 환경이 달라지는 것이지요. 광야는 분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훈련의 장소, 은혜의 장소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하도록 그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보내도록 하셨다는 것이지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 때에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교훈해 주는 것이지요. 만나의 음식을 내려주셔서 먹고 마시는 문제도 하나님을 쳐다봐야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훈련의 장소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 광야를 통해서 은혜의 장소, 훈련의 장소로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욕심이 과했지요. 시편 백육 편 사 절에 십사 절에 보면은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광야에서 욕심을 냈다. 만나를 먹고도 고기에 대한 욕심이 있었습니다. 욕심이 가득하니 배고프고 목마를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욕심이 광야라는 그 장소를 유혹의 장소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부족함이 보일 때마다 불평과 원망의 유혹이 마음에 도사리는 것입니다. 마음에 욕심이 가득하니 하나님이 베푸신 만나를 먹고도 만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불평하는 거죠. 기적의 음식을 먹고도 은혜를 체험하고도 감사할 줄 모르고 불평을 쏟아내면서 고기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떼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 마음에 욕심이 없다면 정말 광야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훈련받기에 합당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백성들 마음에 욕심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 은혜 충만하고 기적이 충만한 그 장소가 유혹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에 나온 바울은 풍부에 처할 때도 있고 궁핍에 처할 때도 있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자, 궁핍에 처할 때 그는 자족을 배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궁핍한 삶에 처하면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지요. 근데 바울은 궁핍한 가운데서도 자족하는 믿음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그 마음에 욕심이 없기 때문이지요. 욕심이 없기 때문에 궁핍한 삶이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믿음을 성장시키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욕심이 있다면 욕심 있는 사람에게는 가난한 삶도 유혹의 삶이 되고 풍부한 삶도 유혹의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우리 마음에 욕심이 가득하면 풍부에 처해도 그 풍부함이 우리에게 독이 되고 유혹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이 없다면 가난하고 궁핍해도 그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자족을 배우고 믿음을 성장시키는 은혜의 장소, 훈련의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삶이 은혜의 장소가 되기 위해서, 지금 내 처지와 형편이 훈련의 장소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환경과 상황이 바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욕심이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욕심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볼 때마다 아, 야고보는 참 지혜롭고 또 하나님의 그 어려운 말씀을 우리에게 참 이해되기 쉽게 잘 풀어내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지요. 보통 우리 드라마 같은 데 볼 때, 그리고 우리가 또 경험을 통해서 보면 처음에는 임신했는지 안 했는지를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병원에 가서 진찰해 보면은 적어도 임신 삼 개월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의사의 말을 듣지요. 초기에는 잘 모른다는 거예요. 욕심이 마음에 들어오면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 욕심이 점점 자라기 시작한다는 것이지요. 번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욕심이 가득 차면, 열 달이 꽉 차면 아이가 태어나듯 욕심이 가득 차면 그 죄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죄의 원인은 욕심에서 출발하는 것이고, 내가 죄를 지었다라는 것은 욕심이 내 마음에 충만해져서 그것이 행동으로 옮긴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죄는 욕심이 가득 찰 때 나타나는 것이지요. 보통 우리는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볼 때마다 아, 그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더 편한 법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만삭이 되어서 행동이 불편할 때마다 아, 빨리 태어나면 좋겠다 말하는 이 어린 신부 산모를 보고 어른들이 말합니다. 태어나면 더 힘들다. 뱃속에 있을 때가 더 편하다. 뱃속에 있을 때는 내 마음대로 가고 싶은 데 가고 어, 내 의지 결단대로 행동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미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가 가는 곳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상황을 이 야고보 기자는 기가 막히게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욕심이 마음 안에 있을 때는 내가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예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죄가 점점 자라 내 마음에 가득해 그것이 죄로 이미 행동으로 옮겨져 버리면 이제는 그 죄를 쫓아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가 이끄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삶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큰 죄를 이기는 방법은 작은 욕심을 제거하는 거예요. 죄를 끊는 방법은 마음의 욕심부터 끊어내는 것입니다. 욕심의 번식력을, 번식력을 간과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지요. 내 삶에 오래된 죄의 습관들을 끊어내는 방법, 마음의 욕심을 제거하는 것뿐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남편이 있는 아내를 범하는 죄를 지었지요. 욕심 때문입니다. 지금 나라는 전쟁이 한창이었습니다. 많은 군사들을 전쟁터에 내보내고 본인은 혼자 지붕 위에서 여유롭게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때 눈에 보이는 밧세바의 목욕 장면을 보고 그 여인에 대한 욕심이 마음에 틈탔지요. 그 욕심을 마음에 품고 그것을 속히 제거했다면 그 욕심이 가득 차 죄로 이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욕심을 마음에 품고 욕심이 점점 자라도록 방관했습니다. 결국에는 그 욕심을 행동으로 옮겨버렸지요. 그 결과 다윗은 큰 죄를 범했고 우리아도 죽게 만들었고 본인의 태어난 아들도 하나님의 벌로 죽게 만들었습니다. 욕심은 시간이 지날수록 컨트롤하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번식하는 것이거든요. 내 힘, 내 의지를 능가할 만큼 그 욕심의 위력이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욕심이 죄로 이어지기 전에 내 마음의 감정으로 남아있을 때 그것을 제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죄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과 시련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할 때에 가장 먼저 기억할 것은 욕심을 비워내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 속에는 유혹도 함께 따라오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 자체는 견디기 힘들 때가 많습니다. 견디기 힘드니까 그 안에 사단이 유혹의 씨를 뿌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 하나님의 테스트를 받을 때에는 욕심을 먼저 버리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내려놓고 비워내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고난, 하나님이 주시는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게 되는 법입니다. 인내하고 시련을 통해 훈련을 받지만 그러는 가운데에 욕심을 비워내는 작업도 함께 할 때에 우리의 삶이 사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자리로 우리의 인생을 끌고 갈 수 있게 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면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라는 말씀이 있고, 십팔 절에 보면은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십칠 절과 십팔 절은 그 앞의 내용과 연관이 되고 있는 것이지요. 이걸 이제 다른 주제로 볼 것이 아니라 같은 주제 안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은 이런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는 것입니다. 우선 십육 절에 보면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라고 나와 있지요. 무엇을 속지 말라는 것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유혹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유혹에 넘어지는 이유는 내 마음의 욕심에 이끌려 유혹에 넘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유혹해서 그런 것이 아니다. 그런 생각에 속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당시 야고보서를 읽는 어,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은 수많은 핍박과 환난을 다 겪고 있었습니다. 핍박과 환난을 겪을수록 그들의 믿음이 약해지잖아요. 믿음이 약해지니까 이 시험, 환난을 하나님의 테스트로 여겨야 되는데 그 안에 담겨있는 유혹들을 견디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자기의 욕심들, 편하고 싶은 욕심, 인정받고 싶은 욕심, 그런 욕심들에 이끌려 유혹에 넘어지는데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해서 우리의 고난과 시련을 만나게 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죄에 빠지는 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런 생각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하는 분이 결코 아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은사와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 따라 우리를 낳으신 분이시다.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으로 낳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를 향한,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 우리 삶을 계획을 갖고 인도하는 분이시다. 이런 하나님이신데 어찌 하나님 우리를 유혹하여 죄에 빠지게 만드는 나쁜 분으로 이야기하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시련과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 믿음이 연약해지고 불평불만이 막 생길 때마다 왜 이런 삶을 바꿔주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불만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시험에 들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시험에 드는 내용들을 보면은 거기에 우리 욕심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목사인 저에게 시험거리가 무엇이겠습니까? 부응되지 않는 현실. 그것은 이게 시험거리가 되는 이유는 내가 거기에 욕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에 대한 욕심, 인정받고 싶은 욕심, 잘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시험거리가 되는 거예요.
돈의 시험에 드는 사람들은 돈에 대한 욕심이 있기 때문이죠. 명예에 대한, 권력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 오르지 못할 때 시험에 드는 겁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시험에 빠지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 때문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기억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을 주는 분이시지. 하나님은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입장에서 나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인지 아시고 내게 그 선물을 주는 분이시지. 하나님은 나를 낳으셨지. 나의 아버지 되시지. 나를 그냥 낳으신 것이 아니라 계획을 갖고 목적을 갖고 나를 낳으신 분이시지. 그렇다면 하나님은 내 인생을 계획으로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표대로 내 삶을 이끌어 가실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히 자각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시험을 이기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 유혹에 빠질 때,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시험이 들 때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바르게 깨달을 때 그 깨달음의 지식이 우리를 죄로부터 시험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우상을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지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 불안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고 싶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있다면 금송아지 만드는 일, 우상을 만드는 일 잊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믿음 성장하도록 보내신 그 시험 앞에서도 우리는 욕심에 이끌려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오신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선물과 좋은 은사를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계획을 갖고 우리를 낳으신 분이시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유혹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욕심이 우리를 미혹하여 유혹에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험거리 앞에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지 말고 하나님만 붙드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작은 욕심이 틈탄다면 그 욕심의 그 위력을 간과하지 마시고 그 욕심이 가득 차 죄로 이어지기 전에 속히 그 욕심을 끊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